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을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매장에 가도 어떤 물건을 살 때 항상 무언가 찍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바코드죠. 바코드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보면 거의 모든 물건의 포장 어딘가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대체 바코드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바코드만 가지고 물건값을 계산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선생님은 바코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먼저 바코드를 사용하면 이러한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판독기를 통해서 바코드만으로 물건의 종류와 가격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주판이나 계산기보다 더 신속하게 계산할 수 있고요. 또 생산 국가나 제조업체 등 물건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또 바코드를 이용하면 사고 파는 유통 과정이 매우 빠르고 간편해집니다. 자, 이런 장점 때문에 바코드가 없는 상품은 요즘엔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럼 바코드는 어떻게 만들어졌기에 물건 값뿐만 아니라 그 물건의 정보까지도 정확히 알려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만들어진 상품 등록번호 덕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사용하는 13개로 이루어진 표준형 바코드는 12개의 상품 정보를 담은 숫자와 맨 마지막에 있는 한 자릿수의 체크 숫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처음 3개의 숫자는 국가식별번호로 우리 대한민국은 880을 이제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의 바코드에는 880이 맨 앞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도서에는 국가와 상관없이 978이라는 번호가 다 들어간다고 하고요. 또 다음에 4개 숫자에는 제조업체의 번호, 그 다음에는 고유 상품 번호가 찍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자리 한 자리에는 체크 번호가 찍힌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상품 등록 번호를 기계가 읽을 수 있도록 검은색과 흰색의 막대 모양의 기호로 바꾼 것이 바로 바코드입니다. 자, 여러분의 집에 있는 바코드가 찍힌 물건을 자세히 보면 이 바코드의 검은색과 흰색 막대 기호와 이 상품 등록 번호가 같이 있는 것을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바코드를 보면 궁금한 점이 생기죠. 과연 바코드는 정말 정확한 것일까요? 만약 바코드가 잘못 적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바코드가 잘못 입력되고 정확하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불편을 겪게 될 거예요. 이미 바코드 시스템이 사람들에게 널리 퍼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코드는 특별한 이 마지막 숫자 한 자리가 있어요. 이것을 체크 숫자라고 불러요. 자, 한번 예시를 볼까요? 바코드 예시입니다. 국가식별번호에 880, 우리 대한민국이 써 있고요. 제조업체 번호는 1682, 그리고 상품 번호는 17935 이렇게 다섯 자리가 있고요. 마지막 체크 숫자는 8입니다.
자, 체크 숫자를 확인하는 데는 확인하는 식이 있어요. 이 정해진 식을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체크 숫자를 통해서 이 바코드가 정확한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체크 숫자 확인식을 볼까요? 홀수 번째 자리에 있는 6개 숫자들의 합 더하기 짝수 번째 자리에 있는 6개 숫자들의 합 곱하기 3 더하기 체크 숫자는 10의 배수가 되게 한다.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네요. 자, 홀수 번째 합부터 한번 더해볼까요? 8 더하기 0 더하기 6 더하기 2 더하기 7 더하기 3은 네, 26이 나오고요. 짝수 번째 합도 한번 더해볼게요. 8 곱하기, 8 더하기죠. 8 더하기 1 더하기 8 더하기 1 더하기 9 더하기 5는 32가 나오네요. 자, 여기 체크 숫자가 8인데 확인식을 한번 다시 한번 써볼까요? 26 더하기 32 곱하기 3 더하기 8은 얼마일까요? 네, 32 곱하기 3이 96이기 때문에 96 더하기 26 더하기 8 하면 130이 나오게 됩니다. 네, 130은 10의 배수죠. 13 곱하기 10이 바로 130이기 때문에 그럼 체크 숫자를 더했을 때 맨 뒤에 자리, 그러니까 체크 숫자를 더했을 때 이 계산식에 맞게 더했을 때 나온 결과값이 10의 배수이면 이 바코드에는 오류가 없는 것입니다 라고 확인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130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바코드는 문제없이 잘 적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위와 같이 체크 숫자를 더하기 전에는 122로 원래 10의 배수가 아니지만 체크 숫자 8을 더하자 10의 배수인 130이 되어서 바코드가 정확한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건의 바코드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한번 집에서 개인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네요. 각자 집에서 한번 물건들을 살펴보고 체크 숫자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바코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바코드라고 하면 떠오르는 한 가지 이슈가 있죠. 바로 짐승의 표에 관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바코드나 또는 베리칩이 짐승의 표라고 믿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짐승의 표에 관한 것인데요. 요한계시록 13장은 두 짐승이 나오고 또 많은 그리스도인의 관심이 대상인 짐승의 표의 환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짐승의 표에 관해 말씀한 요한계시록 13장 16절 17절을 읽겠습니다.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어떤 사람들은 바코드가 짐승의 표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가르치기도 해요. 또 더 많은 사람들은 짐승의 표가 베리칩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네요. 자, 첫 번째 이유는요. 심는 위치가 성경에서 말하는 위치와 일치한다고 해요. 이 짐승의 표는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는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이 거액을 들여서 베리칩을 심을 만한 장소를 이제 연구해 본 결과 체온의 변화가 가장 잘 감지되는 가장 적합한 장소가 바로 손과 이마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또 두 번째, 성경에서 말하는 매매의 기능과 일치한다고 해요. 이 오바마 대통령에 의해서 건강보험법이 이제 통과가 되었는데 은행 계좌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했으므로 이 베리칩이 인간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매매를 못하게 할 것이며 또 사람들이 이것을 받게 할 것이기 때문에 짐승의 표라고 이렇게 추정된다고 이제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베리칩의 사생활 정보 파악 기능입니다. 단순히 신분 확인 가능한 칩을 몸에 넣는다면 크기를 더 작게 줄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충전 장치도 따로 필요하지 않다고 하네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유전 정보를 넣을 필요도 없는데 베리칩에는 이 GPS를 넣어서 GPS에서 신호를 받아서 사람의 위치를 추적하고 또 송신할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누가 어디에 있고 누가 어디에 있는지를 그 베리칩을 이제 받은 사람들은 모두 이제 자신이 어디 있는지 공개되고 추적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개인의 사생활을 이렇게 파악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다고 생각해서 또 짐승의 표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오바마 대통령에 의해서 통과된 의료보험법에 보면 이 민주국가인 미국에서 의료보험법이 통과되었다는 것이 참 이제 아이러니한 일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또 만일 그것을 받지 않게 되면 또 벌금이 부과되고요. 엄청난 재정 적자를 감수해서라도 이 베리칩을 넣는 이런 관련된 의료보험법을 계속 추진하고 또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때 특별히 숨은 의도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네요. 이렇게 베리칩이 짐승의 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베리칩이 금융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면 베리칩에 가지고 있고 안 가지고 있고가 매매의 중요한 선행의 기준이 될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16장 2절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에게 나타난다는 내용을 칠재앙에 나온 내용이죠. 인간의 몸에 이식된 칩이 몸 안에서 부식되거나 파괴될 때 이것이 종기나 암으로 발달하여서 악하고 독한 헌데가 난다고 주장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정말 베리칩이 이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얘기하는 짐승의 표일까요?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 우리는 먼저 성경에서 말하는 짐승의 표를 주게 하는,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그 짐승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짐승이 누구인지 다 이 힌트들을 다 살펴볼 시간은 없고, 요한계시록 13장에는 이 짐승이 누구인지에 대한 여러 가지 힌트들이 나오는데 이 힌트를 모두 만족시키는 것이 바로 로마 교황입니다. 그 중에 마지막 힌트가 바로 이 13장 끝에 나온 666에 관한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짐승의 정체를 알 수 있는 마지막 힌트가 바로 666인데 이 천주교의 잡지 Our Sunday Visitor라는 이 잡지에서 1915년 4월 18일자에 보면 교황의 공식 명칭은 교황이 특별한 행사 때 쓰는 3층관에 새겨져 있는 Vicarius Filii Dei인데 그 의미는 하나님 아들의 대리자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른 곳이 아니라 이제 천주교회 자체에서 교황에 대한 공식 명칭을 발표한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런데 이 Vicarius Filii Dei라는 이 글자에 이 짐승의 정체를 알 수 있는 마지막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라틴어는 이 글자들을 숫자로 바꿀 수 있는 alphanumeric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글자들을 하나하나 숫자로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Vicarius Filii Dei라는 단어 하나하나마다 이 매겨져 있는 숫자들을 다 합해보면 Vicarius는 112고 Filii Dei는 554여서 이 둘을 합하면 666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힌트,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이 짐승의 정체를 알 수 있는 마지막 힌트입니다. 이것이 이 교황이 된다는 것의 마지막 힌트고요. 많은 힌트들이 있지만 다 살펴볼 시간은 없고 이제 마지막 힌트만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짐승의 표는 짐승에 의해서 내려지는 것인데 이 짐승의 표를 주는 짐승은 바로 교황입니다. 그러면 이 짐승의 표는 베리칩도 아니고 바코드도 아니고 교황이 주는 것인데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짐승의 표에 대해서 성경은 경배, 곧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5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네, 이 상황이 혹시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네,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은 다른 책에서 다른 성경에서 쓰인 표현들을 그대로 인용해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이 구약 성경에서 예언서인 다니엘서의 표현들을 많이 빌려서 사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우상을 세우고 우상에게 경배하게 하는 이 이야기는 다니엘서 3장에 나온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고 모든 사람에게 절하게 한 그 사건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 당시의 사건의 중점은 하나님의 계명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짐승의 표도 하나님의 계명에 관한 것입니다.
그 당시 사건의 중점은 이 경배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짐승의 표도 경배에 관한 것입니다. 특별히 교황권 세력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자 바꾼 한 가지 계명, 바로 넷째 계명인 안식일에 관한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인간의 권위와 전통에 경배하는 주의를 지키는 것이 바로 짐승의 표가 될 것입니다. 짐승의 표는 베리칩이나 바코드가 아닌 교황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일요일 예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당시에 최고로 강한 나라인 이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 금신상을 세우고 그 앞에 모든 사람들이 지나갈 때 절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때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사람은 단 3명뿐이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일이 있었을 때 아마 그 자리에 없었을 것이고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3명만이 그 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금신상에 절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던 이 세 친구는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법을 어길 수 없었습니다. 왕이 풀무불에 던져 죽이겠다고 위협하자 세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리고 왕이 이 세 친구를 불 속에 던졌을 때 이 세 친구는 머리카락 하나도 타지 않고 그 안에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은 그 안에서 4명의 사람이 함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 안에 함께 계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짐승의 표의 환난이 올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지 않고 그들의 곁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지막 환난 날에 우리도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자리에 다 같이 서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 시간 이렇게 마치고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